그동안 이준혁은 진지한 장르물에만 집중하며 로코와는 거리가 먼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SBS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를 통해 로맨틱 코미디의 새로운 얼굴을 공개. 과연 그가 숨겨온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비주얼이 개연성, 그가 말하는 TV의 마법과 91년생 역할을 맡게 된 충격적인 이유까지 팬들이 전혀 몰랐던 이준혁의 숨은 비밀을 지금 바로 전격 공개합니다. 이준혁의 과거, 로코에 대한 생각, 그리고 그가 밝힌 체중관리의 비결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하던 모든 것이 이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이준혁의 시대는 이제 시작되었을까요? 함께 확인해보세요. 91년생 연기를 어떻게 했냐고요? 퉁치고 갑시다. 이는 최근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새롭게 빛을 발하고 있는 배우 이준혁, 40, 위 익살맞은 고백이다. 사실 그는 한동안 로코와 거리를 두었던 것으로 유명했다. 20대, 30대까지 주로 진중한 장르물에 자주 출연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쌓았기 때문이다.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이준혁은 늘 무겁고 차가운 캐릭터와 잘 어울린다 고 생각해왔다. 그러나 SBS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가 종영되면서 이른바 이준혁 로코 시대가 열렸다는 평이 나오기 시작했다. 작품 내내 달달함이 물씬 풍기는 로맨틱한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고 시청자들은 그동안 왜 숨겨왔냐 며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다. 나의 완벽한 비서가 전파를 타기 시작하면서 시청자들은 매주 새로운 설렘을 느꼈다. 특히 사회에 등장한 잘생겼다라는 대사는 여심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는 후문이다. 근데 문제는 정작 본인은 이 대사를 들으며 도무지 이게 나에게 맞는 말인가 하는 어색함을 지울 수 없었다고 한다. 사실 잘생겼다는 대사는 부담스러웠어요. 은호, 극중 캐릭터, 가 1회만 지나면 캐릭터의 목적이 없거든요. 그저 존재 자체로 로맨스의 대상이 되는데 재미가 없으면 어떡하나 고민이 컸죠. 그래도 드라마가 사랑받았고 시청자들이 비주얼이 개연성이라고 칭찬해주니 감사하죠. 이후 팬들은 TV의 마법이라고 농담삼아 말하기 시작했다. 카메라 앞에서 보여지는 이준혁의 신선한 매력이 가히 환상적이라는 평가였다. 그러나 정작 이준혁은 기자들 앞에서 대중매체 마법에 속고 계신 것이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실제로 거리에서 마주치면 실망할 수도 있으니 그러려니 해달라 고 덧붙이며 웃음을 자아냈다.
이준혁이 91년생 캐릭터를 연기한다는 소식이 처음 전해졌을 때 일부 팬들은 설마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40대의 나이인데 30대 초중반도 아니고 무려 91년생 배역이라니. 이건 너무 무리가 아니냐는 의구심이었다. 그러나 정작 본인은 오히려 당당했다. 제가 20대 때는 주로 40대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게 더 힘들었죠. 나이를 들어 보이려고 매일 술, 담배를 끊임없이 했거든요. 오히려 이제 나이 들어서 젊은 역할을 하는 게 더 편하죠. 일종의 밸런스 맞추기라고 할까요? 인터넷에 떠도는 그의 사주 이야기도 화제가 됐다. 나이 들수록 운이 좋아진다는 내용인데 이준혁은 그 말이 이제 와서야 체감된다고 털어놓았다. 어린 시절엔 왜 하필 대기만성이라는 건지 억울한 마음이 컸으나 지금은 그 말이 반가울 뿐이라는 것이다. 실제로 그에게 이준혁의 시대가 열렸다는 말이 심심찮게 나오고 있으며 이는 충분히 수긍할 만한 상황이 되었다. 이준혁이 노안으로 불리던 시절은 꽤나 길었다. 덥수룩한 수염을 기르기도 하고 뭔가 장르물 스릴러나 범죄물에 등장하기 딱 좋아 보이는 이미지였다. 의외로 이 점이 큰 이점이 되기도 했다. 영화를 쉽게 볼 수 있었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배역을 다양하게 소화하면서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기 때문이다. 처음 제가 캐스팅될 때도 이 사람은 실제로 나이가 더 있는 것 같다는 착각 덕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영영 나이 들어 보이는 배역만 할 순 없잖아요. 결국 시간이 지나니 로코에 딱 맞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나의 완벽한 비서에서 이준혁과 한지민의 케미는 폭발적이었다. 시청자들은 마치 실제 연인처럼 현실감 넘치는 연기에 진짜 사귀는 거 아니냐 며 의심하기도 했다. 심지어 한지민이 실제로 공개 열애 중이라는 사실을 잠시 잊게 만들 정도였다는 게 업계의 반응이다. 저는 한지민 씨의 열애 기사가 나왔을 때쯤에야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게 몰입에 그다지 방해가 안 되더라고요. 브래드 피트가 이혼했다고 해서 영화가 재미없어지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시청자분들도 크게 상관없으신 것 같아요. 팬들은 그저 새로운 문화로 즐기고 있는 듯하다. 전국민 한지민 남자친구 잔나비 눈치 보기 등 재치 넘치는 댓글도 쏟아져 나왔다. 이준혁 본인도 나중에 다른 로코를 할 때는 나도 저런 재미있는 댓글이나 밈에 적극 참여해볼까 싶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로코 장르에서 잘생겼다는 말은 사실 굉장한 무기가 될 수 있다. 그 캐릭터에 대한 일종의 상징처럼 작동하기 때문이다. 문제는 당사자인 이준혁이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다는 점이다. 캐릭터 은호는 1화에서 이미 모든 목표가 사라져요. 그냥 존재만으로 로맨스를 이끌어야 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루하지 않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저는 잘생김 외의 다른 포인트를 넣고 싶었어요. 다행히 감독님과의 긴밀한 대화 덕에 이런저런 디테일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이준혁을 좀 더 91년생처럼 보이게 하기 위한 큰 노력이 바로 체중 관리다.
알고 보니 그는 피자광으로 피자를 보는 순간 행복이 폭발하지만 작품 촬영 시에는 딱 1년에 한 번만 먹는다고 한다. 최근에 촬영장 케이터링으로 피자가 나와서 스태프들은 즐겁게 먹었죠. 저는 고통스러워서 혼자 샐러드를 먹었습니다. 이게 저만의 자기관리 방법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체중 조절이 어려워지니까요. 예민해진다고 스스로 느낄 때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 결심하면 끝까지 해야 해요. 피부관리 역시 남다른 비결이 있을 것 같지만 실상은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만 피부과에 간다 는 담백한 답이었다. 언젠가 먹는 게 가장 큰 행복이라며 우울감 대부분이 음식으로부터 해결된다고 밝힌 그는 아이러니하게도 일하면서 스스로 좋아하는 음식을 제한하는 상황을 겪고 있다. 나의 완벽한 비서가 큰 인기를 얻으면서 이준혁 시대가 열렸다 는 말이 더욱 설득력을 얻었다. 그 본인은 유행이라는 게 돌고 도는 것 같다. 오래 일하니 언젠가 빛이 비추더라 며 후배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고 싶다고 전했다. 저도 힘든 시절이 있었어요. 주변에 어려운 친구들이 많은데 제가 이렇게 오래 연기하다가 한 번씩 빛을 볼 때마다 그럼 나도 해낼 수 있겠구나 라고 희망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준혁은 이전 작품인 범죄도시 3를 통해 중후한 이미지를 쌓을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로맨틱 코미디로 빠르게 전향한 점이 흥미롭다. 스스로도 이럴 줄 알았으면 20kg씩 불리고 그럴 필요가 없었는데 라며 자조 섞인 농담을 던지기도 한다. 인터뷰 말미 이준혁은 자신에게 쏟아지는 비주얼 칭찬에 대해 그건 다 TV의 마법이라고 못 박았다. 겸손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간의 노력이 담긴 말이기도 하다. 노안이라 불리던 시절에도 주저앉지 않았고 나이와 맞지 않는 배역에도 도전했고 살을 빼고 목소리를 바꾸고 수없이 캐릭터를 연구해왔다. 그 결과 지금은 91년생 역할까지 소화해내며 로맨틱 코미디의 주인공으로 우뚝 섰다. 그리고 팬들은 그런 이준혁을 보며 결국 꾸준함과 치열함이 만들어낸 빛이라 말한다. 누군가는 이준혁의 노안 시절 사진을 보며 이렇게까지 변할 수 있나 하고 놀라고 또 누군가는 나의 완벽한 비서 속 달달한 장면들에서 벅찬 감동을 느낀다. 감독, 작가, 스태프, 그리고 배우들 모두가 합심해 실제 존재하지 않는 허구의 캐릭터를 진짜처럼 만들어낸 그 에너지가 이준혁을 매개로 폭발한 셈이다. 이렇게 보면 이준혁은 그동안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면모를 많이 숨겨왔다. 혹은 조금 늦게 발견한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는 대기만성이라는 말을 그 누구보다 생생하게 증명하고 있다.
40대에 접어들어서야 자기만의 매력을 폭발시키며 로코 장르의 새 바람을 일으키고 있으니 말이다. 그렇다고 해서 이준혁이 앞으로도 계속 91년생 캐릭터를 고수할지 아니면 다시 중후한 역으로 돌아갈지는 모른다. 다만 분명한 건 그는 어디서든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내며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와 감동을 선물한다는 점이다. 비주얼이 개연성, TV의 마법에 속고 계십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지만 팬들은 오히려 그런 이준혁의 겸손함에서 더 큰 매력을 느낀다. 그리고 다음 작품에서 또 어떤 놀라운 얼굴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에 부푼다. 결국 배우 이준혁의 시대는 이제 시작인 셈이다. 로맨틱 코미디, 범죄 액션, 혹은 또 다른 장르까지 꾸준히 뛰고 치열하게 고민하며 진정한 대기만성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그의 앞날이 더욱 기대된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